자, 오늘은
오늘은 곱창국을 끓여보려고요.
곱창국이요?
에, 곱창국. 응.
언제 샀어, 할머니 이거?
이거 내가 한 사고 큰딸이 사다 줬지.
아, 사다 줬어?
응.
여러분, 오늘은 추우니까 곱창국을
응. 끓여보려고요.
맛있게 끓여서 저녁으로 먹겠습니다.
맛있을라나 모르지. <laughs>
저번에 한번, 작년에 한번 먹지 않았나?
우리 집 있을 때 먹었지.
아, 이, 삼 년 됐네. 자, 손질, 기름을 좀 떼내는 중.
기름 다 빼야지.
곱창입니다, 여러분.
곱창.
곱. 길게 한번 보여주세요. 위로 샥 올려봐. 우와! 곱창입니다.
안 덥네.
이거는 우거지.
우거지 껍데기.
이게 맛있는 건데 이걸 더 준비해야지.
어. 저거 찍어서
응, 나는 이게 맛있던데.
또 있는데.
<laughs> 껍질을 어떻게 깠어요?
어.
보여줘.
질겨, 질겨서.
질겨서 어떻게 했어요?
삶았는데 껍데기 이렇게 벗기잖아.
네. 아, 겉껍데를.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 여기 물 끓이고 있고요. 그냥 맹물. 자, 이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고요.
와, 많이도 갖고 왔어, 우리도. 에이,
잘라서 곱창, 와! 문 닫아요?
가만 있어봐. 와, 빼짜고 그러지네.
바로 작아진다. 역시 곱창은.
네?
그 넓은 거?
어. 와, 음, 이 곱이 다 나왔어.
와우. 넘쳤어. 넘쳤어.
곱이.
안에서 터졌나 봐.
<laughs>
괜찮아. 곱이 이렇게 다 나와도 그 안에도 남아있더라고.
와, 아,
항상. 불 좀 키울까?
이게, 그냥 건드러면 삶아.
어. 여러분, 잠깐 한번 빼봤어요. 쓸어보려고. 어, 냄새 난다. 곱창 냄새.
응.
뜨거워서.
괜찮았대.
오, 예.
와, 질다.
길지, 그럼. 우리 대구에 막창 한번 먹으러 가야 된다, 할머니.
대구?
응. 대구 막창 구이가 엄청 맛있더라고.
대구가 막창이 맛있어?
대구가 뭐 유명한 게 몇 개 있잖아. 그 납작만두랑 막창이랑 그런 게. 다음에 한번 갔다 옵시다.
대구까지.
아이, 갈만한 가치가 있더라고. 내가 한번 먹으니까.
네, 이게 뽀이게요.
다시 넣어줘요.
간 좀 좀 해보려고요.
맛있어. 소금.
소금. 어이구, 넣어버렸어요. 소금 좀 넣고요.
식간장.
간장도 넣고요.
더 넣어야 되겠지?
<laughs> 색깔이 원래 빨강, <clears throat> 빨갛게 돼야 돼?
아니.
아, 간장 베이스구나. 오케이. 아, 어머, 안 나겠지 뭐.
맛있는데?
오, 곱이 우러나와서 맛있나 보다.
더 삶아야지.
오케이. 여러분, 이렇게 슬슬 끓고 있고.
이거는, 어, 배추?
오야, 씨.
안 죽겠네.
안 죽겠다.
배추 가지고, 어, 널널하네.
제가 적을 것 같다고 했는데 뭐 널널하네?
널널하네.
우거지를 넣고요.
뭐야?
청양고추 몇 개 넣고요.
어, 이건 대파.
대파 몇 개 넣고요. 와, 푸짐해졌다.
음,
오, 다진 마늘 하나 크게 넣네.
다진 마늘 크게 한 숟갈 많이 넣어야 맛있.
많이 넣으시네 또.
또 너무 너무 노랑나나요. 그만, 그만 넣어야지.
응, 맞아. 하나만 넣고요.
먹을만한데?
뭐, 맛있다니까 이거. 할머니.
삼치집 맛없어 놓지 왔냐더니 먹을만한데?
할머니 그때 했을 때도. 어, 맛있다. 오, 뭐야?
맛있지?
맛있네.
맛있지?
응.
이게 소고기요.
우와.
소고기, 곱창.
소곱창?
곱창, 이, 근데 이게 맛있는 거라 하더라고, 이모가. 이게, 이건 네가 맛있는데.
음. 비싼 거라서.
먹어봐.
아, 이따 먹을래.
먹어?
아이, 싫어. 이 맑은 국으로 먹는 거야?
응.
어, 나는 빨간 색깔 생각했지.
빨간 거는 저 돼지고 소는 고춧가루 안 넣는다고 하대?
응. 와, 괜찮은데? 지리처럼 맑게.
응.
좋아요. 아주 굿입니다, 여러분. 제가 또 곱창 좋아하거든요. 기대됩니다. 여러분, 할머니, 완성입니까?
완성이요. 완성.
곱창국, 맑은 소곱창국이네요?
응.
오, 아니?
고춧가루 넣고?
나는 이 맑은 국물이 좋을 것 같아. 예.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곱창국이 맛있어요.
<laughs> 자기가 끓이고 <laughs> 맛있대.
겨울이 먹을만 하네요. <laughs> 추울 때.
냄새 하나도 안 나죠?
응.
엄청 시원하고.
얼른 먹어.
네.
아주 그냥 개운하고 맑게 끓이셨네.
제가 이렇게 다 먹고 있습니다.
어, 아니 술국으로도 최고, 해장으로도 최고.
그러니까.
할머니 안녕 해줘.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연두색 입으시니까 이쁘시네.